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충격적이었던 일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024년 12월 제 병원 응급실에 한 환자분이 실려 오셨습니다. 72살 할머니셨는데요. 갑자기 극심한 복통과 구토 증세를 보이셨습니다. 검사 결과 심각한 식중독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원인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신 반찬이 문제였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뒀으니까 괜찮겠지 하셨던 그 믿음이 오히려 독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냉장고만 넣으면 다 신선하게 보관되지. 사실 냉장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완벽하지 않습니다. 냉장고에 넣는 순간 오히려 독소가 생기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저는 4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냉장고 잘못된 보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어르신들께서 꼭 아셔야 할 냉장고 보관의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댁 냉장고 정리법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이 정보가 우리 가족 건강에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음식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 식탁에서 정말 흔한 재료죠. 그런데 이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싹이 날까봐 걱정돼서 냉장실에 넣어두시는 거죠. 하지만 이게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감자 속의 전분 성분이 당 성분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더 달아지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렇게 당으로 변한 감자를 고온에서 요리할 때 생깁니다. 120도가 넘는 온도에서 요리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발암 추정 물질입니다. 즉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120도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가 감자를 기름에 볶거나 튀기거나 전을 부칠 때 온도는 가볍게 120도를 넘어갑니다. 에어프라이어로 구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감자전도 못 먹는 건가요? 아닙니다. 문제는 냉장 보관했던 감자입니다. 냉장고에서 당 성분이 몇 배나 늘어났기 때문에 고온 조리하면 발암 물질로 변하는 겁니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면 요리하기 전에 물에 담가 두세요. 감자를 썰거나 갈아서 찬물에 15분 정도 담가두면 됩니다. 그 물을 버리고 새 물로 한두 번 헹궈 주시면 나쁜 당 성분이 씻겨 내려갑니다. 가장 건강한 방법은 찌거나 삶아 먹는 것입니다. 물은 아무리 끓여도 100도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발암 물질이 만들어지는 온도에 절대 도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찐 감자, 삶은 감자는 걱정 없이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감자에는 또 다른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솔라닌이라는 독소입니다. 이건 냉장고가 아니라 햇볕에 잘못 보관했을 때 생깁니다. 감자가 햇볕이나 밝은 형광등 불빛을 받으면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초록색 부분과 싹눈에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강력하게 농축됩니다. 이 독소 역시 끓이거나 삶거나 튀긴다고 해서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깝다고 초록색 부분만 도려내고 드셨다가 심한 복통이나 구토, 어지러움을 겪으신 적 없으신가요? 그게 바로 솔라닌 중독 증상입니다. 그럼 감자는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감자는 7도에서 10도 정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생활의 지혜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를 보관하는 상자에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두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사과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 싹 트는 것을 막아줍니다. 단 양파와는 절대 같이 두시면 안 됩니다. 양파와 감자는 서로를 더 빨리 썩게 만듭니다. 이렇게 사과와 함께 어두운 곳에만 잘 보관하시면 감자도 한두 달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마늘이 빠질 수 없죠. 그런데 깐 마늘을 냉장실에 넣어두는 습관이 마늘의 귀한 효능을 다 없애고 독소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깐 마늘을 냉장고에 넣으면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이 빠르게 파괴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단 3일 만에 이 좋은 성분이 60% 이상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영양소 파괴는 그나마 괜찮은 겁니다. 더욱 심각한 위험은 바로 다진 마늘을 보관할 때 생깁니다. 혹시 마늘을 한꺼번에 많이 다져서 작은 유리병에 꾹꾹 눌러 담고 심지어 공기를 막는다고 그 위에 기름까지 부어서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로 이 공기가 없는 밀폐된 환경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독소 중 하나인 보툴리눔 독소를 만드는 세균이 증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 세균이 만들어내는 독소는 만약 음식으로 잘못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의 신경을 마비시키고 심하면 목숨까지 위험할 수 있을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그럼 마늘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만약 깐 마늘을 사셨다면 냉장실에는 단 3일에서 5일 안에 드실 양만 키친타월에 감싸서 보관하세요. 3일이요.
네, 그 이상 지나면 알리신 성분이 다 사라져서 그냥 향기 나는 뿌리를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냉동입니다. 마늘을 용도에 맞게 다지거나 편으로 썰어서 얼음틀이나 비닐팩에 1회 사용량만큼 얇게 펴서 얼리세요. 그리고 해동 없이 바로 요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냉동 보관한 마늘은 최대 석 달까지도 그 맛과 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우리 국민 간식이자 폐암 발병률을 절반으로 줄여준다는 보약 같은 음식이죠. 그런데 이 착한 고구마가 잘못 보관하면 치명적인 독소를 품게 됩니다. 혹시 고구마 껍질에 검은색 반점이 생긴 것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대부분 이 부분을 살짝 썩었네 하시면서 칼로 넉넉하게 돌려내고 쪄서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 그냥 썩은 게 아닙니다. 이 검은 반점의 정체는 검은 무늬병이라는 곰팡이 독소입니다. 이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독소가 우리 간에 치명적입니다. 그런데 이 독소의 가장 무서운 점은 열에 무척 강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찜기에 찌거나 솥에 푹 삶아도, 심지어 맛있는 군고구마로 만들어도 이 독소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깝다고 이 검은 반점만 칼로 싹 돌려내고 쪄 먹었던 그 고구마가 사실은 우리 간을 공격하는 독소를 그대로 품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만약 고구마에서 쓴맛이 조금이라도 난다면 그건 100% 독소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때는 망설이지 마시고 아까워도 즉시 버리셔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또 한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싹이 날까봐 혹은 오래 두려고 냉장고 채소칸에 넣어 두시는 건데요. 고구마는 원래 10도가 넘는 따뜻한 곳에서 자란 작물입니다. 이렇게 차가운 냉기를 만나면 사람이 추위에 얼듯이 냉해를 입어서 조직이 물러지고 오히려 더 빨리 썩어버립니다. 그럼 고구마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정답은 실온입니다. 12도에서 15도 사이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신문지로 하나씩 싸거나 구멍이 뚫린 상자에 담아 베란다 구석이나 다용도실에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대로만 보관하시면 고구마는 한두 달도 끄떡없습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건강에 정말 좋은 채소죠. 그런데 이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신선하게 먹으려고 말이죠. 하지만 토마토는 냉장고가 싫어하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토마토를 7도 이하의 차가운 온도에 두면 세포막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토마토 특유의 그 달콤하고 상큼한 맛과 향이 완전히 사라져 버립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토마토가 물컹하고 맛이 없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게 바로 냉해를 입은 토마토입니다. 게다가 냉장 보관한 토마토는 영양소도 빠르게 파괴됩니다. 특히 그 좋다는 라이코펜 성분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럼 토마토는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토마토는 실온에 두시되 햇빛이 직접 닿지 않는 서늘한 곳에 두세요. 꼭지 부분이 아래로 가게 놓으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실온 보관 시 일주일 정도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만약 토마토가 너무 많아서 다 못 먹겠다 싶으시면 그때는 냉동하세요. 토마토를 깨끗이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 밀폐 용기에 담아 얼리시면 됩니다. 냉동 토마토는 해동해서 샐러드로는 못 드시지만 찌개나 소스 만들 때 아주 유용합니다. 다섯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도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죠. 그런데 껍질 깐 양파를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닐봉지에 담거나 랩으로 대충 싸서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보관한 양파는 냉장고 전체에 양파 냄새를 퍼뜨릴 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의 맛까지 바꿔버립니다. 더 큰 문제는 양파 자체도 빠르게 물러지고 썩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양파를 자른 단면은 공기와 닿는 순간부터 산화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잘라놓은 양파를 하루 이틀 냉장고에 뒀다가 꺼내보면 단면이 미끈거리고 냄새도 심해진 걸 보셨을 겁니다. 이건 양파가 상하기 시작한 신호입니다. 그럼 양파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껍질 벗기지 않은 통양파는 실온에 보관하세요. 바람이 잘 통하는 망에 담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한두 달도 끄떡없습니다. 만약 양파를 잘라서 사용했다면 남은 부분은 밀폐 용기에 꼭꼭 싸서 냉장 보관하시되 이틀 안에는 꼭 사용하세요. 그 이상 넘어가면 맛도 영양도 다 떨어집니다. 양파도 다져서 냉동 보관하시면 3개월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는 들기름입니다. 방금 전에 올리브유는 실온 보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들기름만큼은 정반대입니다. 이 기름만큼은 실온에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실온에 두는 순간 기름이 썩는 것을 넘어 발암 물질 덩어리로 변해버립니다. 왜 들기름만 정반대일까요? 들기름은 다른 기름들과는 성분 자체가 다릅니다. 들기름에는 우리 몸에 좋다는 오메가3 지방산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3은 건강에 좋은 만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빛과 열과 공기에 엄청나게 약하다는 겁니다.
참기름이나 올리브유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산패되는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우리가 실온에 두고 뚜껑을 한번 연 들기름은 그 순간부터 무서운 속도로 썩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썩어버린 기름, 즉 산패된 기름에서는 1급 발암 물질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으려고 먹은 좋은 성분이 우리 손으로 직접 발암 물질을 만든 셈이 되는 겁니다. 그럼 들기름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들기름은 무조건 냉장 보관입니다. 그리고 병을 잘 보셔야 합니다. 투명한 병이 아니라 햇빛을 완전히 막아주는 불투명한 짙은 갈색 병에 담겨 있어야 합니다. 뚜껑을 꼭 닫아 빛 한 줄기 안 들어오는 냉장실 안쪽 깊숙한 곳에 두는 것이 정답입니다. 들기름은 뚜껑을 여는 순간부터 산패가 시작됩니다. 냉장 보관을 아무리 잘해도 개봉 후 한 달 늦어도 2달 안에는 무조건 다 드셔야 합니다. 전내 나는 기름은 절대 아깝다고 드시지 마세요. 일곱 번째는 버섯입니다. 이건 아마 대부분 저를 포함해서 전부 이렇게 하실 겁니다. 마트에서 버섯 사오면 신선하게 먹으려고 그 비닐 포장 그대로 혹은 비닐봉지에 담아서 냉장고 채소칸에 바로 넣으시죠. 하지만 바로 그 행동이 버섯을 곰팡이 독소 덩어리로 만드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었습니다. 버섯은 물 먹는 스펀지와 같습니다. 물과 습기를 엄청나게 빨아들여요. 그런데 냉장고 채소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습합니다. 버섯이 이 축축한 냉기를 다 빨아먹고 우리가 씌워둔 비닐에 갇혀서 숨을 못 쉬게 되면 바로 곰팡이 독소가 자라나기 가장 좋은 최적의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혹시 냉장고에서 꺼낸 버섯이 눅눅해지거나 표면이 미끌미끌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게 바로 독소가 생겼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곰팡이 독소 역시 열에 매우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아깝다고 눅눅해진 버섯을 찌개에 넣고 펄펄 끓여 드신 적 없으십니까? 안타깝게도 독소를 그대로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 독소는 특히 우리 몸의 간을 직접 공격해서 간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버섯에게는 놀라운 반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버섯은 냉장실에서는 독이 되지만 놀랍게도 냉동실에 넣으면 보약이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버섯을 꽁꽁 얼리게 되면 버섯 속 수분이 얼면서 팽창합니다. 이때 버섯의 단단한 세포벽이 전부 깨지게 됩니다. 원래 버섯에 좋은 성분들, 예를 들어 몸속 지방을 태우는 성분이나 면역력에 좋은 성분들은 이 단단한 세포벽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얼려서 세포벽이 깨진 버섯을 찌개나 볶음에 넣고 끓이면 이 갇혀있던 좋은 성분들이 국물 속으로 훨씬 더 많이 쉽게 빠져나옵니다. 즉, 얼리는 것만으로도 버섯의 영양소 흡수율을 몇 배나 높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얼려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버섯은 절대 물에 씻지 마십시오. 밑동만 깨끗이 잘라내고 원하시는 모양대로 썰어줍니다. 이걸 밀폐 용기나 비닐팩에 담아 공기를 쫙 빼서 바로 냉동실로 보내시면 됩니다. 드실 때는 해동하지 마시고 얼어있는 상태 그대로 찌개나 볶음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질해서 얼린 버섯은 최대 12개월 안에는 드시는 것이 가장 신선하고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땅콩, 아몬드, 호두 몸에 좋다고 매일 한 줌씩 챙겨 드시죠. 그런데 이 견과류를 혹시 싱크대 위나 식탁 위에 그냥 실온에 두고 드시진 않으십니까? 견과류는 씨앗입니다. 그 안에는 몸에 좋은 지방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지방입니다. 견과류를 따뜻한 실내, 그것도 공기가 통하는 봉지에 담아두면 이 지방이 공기와 열을 만나 산패되기 시작합니다. 즉 기름이 썩는 겁니다. 혹시 견과류에서 쩐내 기름이 묵은 듯한 불쾌한 냄새 맡아보셨죠? 이 쩐내가 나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히 맛이 변한 게 아닙니다. 그건 이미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발암 물질 중 하나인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생겼다는 끔찍한 경고 신호입니다. 아플라톡신 이름이 생소하시겠지만 이것만큼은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건 세계보건기구가 의심의 여지 없이 암을 일으킨다고 확정한 1급 발암 물질입니다. 특히 우리 간을 직접 공격해서 단단했던 간을 굳게 만들고 결국 간암을 유발하는 무서운 맹독입니다. 요즘 하루 먹을 만큼씩 포장된 하루 견과 많이 드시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닐 포장이 되어 있다고 안심하고 따뜻한 거실에 두시면 그 안에서 이 1급 발암 물질이 조용히 자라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럼 견과류는 어디에 둬야 할까요? 견과류는 빛, 열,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정답은 냉장 보관, 더 확실한 것은 냉동 보관입니다. 차가운 온도가 지방의 산패를 막아주고 이 무서운 곰팡이 독소가 애초에 싹을 틔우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일단 개봉했다면 냉장 보관 시 한 달에서 두 달, 냉동 보관 시 최대 6개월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쩐내가 조금이라도 난다면 아까워도 그 즉시 버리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고춧가루입니다. 우리 주부님들 고춧가루 정말 많이 쓰시죠? 그런데 이 고춧가루 혹시 신선하게 쓴다고 냉장실 선반에 두고 쓰시진 않으십니까? 그게 바로 이 1급 발암 물질을 내 손으로 키우는 행동이었습니다. 왜일까요? 냉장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습합니다.
고춧가루는 가루입니다. 습기를 빨아들이는 스펀지와 같죠. 냉장실에 축축한 습기를 먹은 고춧가루는 바로 견과류에서 말씀드린 그 아플라톡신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천국 같은 환경이 됩니다. 더 최악인 것은 고춧가루는 덩어리진 견과류와 달라서 곰팡이가 피어도 우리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1급 발암물질 곰팡이가 핀 고춧가루로 매일같이 김치를 담그고 찌개를 끓이고 나물을 무쳐 먹었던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곰팡이 독소는 김치찌개를 펄펄 끓이거나 나물을 볶는다고 해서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럼 고춧가루는 어디에 둬야 할까요? 견과류와 똑같습니다. 습기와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정답은 냉동 보관입니다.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1회 분량씩 작은 밀폐 용기나 비닐팩에 나눠서 공기를 쫙 빼고 꽁꽁 얼려두고 쓰십시오. 그것만이 우리 가족을 간암의 위험에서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렇게 냉동 보관한 고춧가루는 1년까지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냉장실에 뒀다면 저는 6개월도 위험하다고 봅니다. 10번째 마지막입니다. 개봉한 통조림입니다. 참치캔, 옥수수캔, 꽁치 통조림, 달콤한 복숭아 통조림 정말 편하고 유용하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렇게 드시다가 남은 통조림을 그 캔 상태 그대로 랩만 대충 씌우거나 뚜껑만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신 적 없으십니까? 만약 그런 적이 있으시다면 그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우리가 통조림 캔을 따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통조림 캔은 보통 강철이나 알루미늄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음식이 닿는 안쪽은 주석이라는 금속으로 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뚜껑이 닫혀 있을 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캔을 따는 그 순간 산소가 캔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금속들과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캔의 잘린 부분 그리고 캔 안쪽에 주석 성분이 남아있는 음식 속으로 녹아오기 시작합니다. 이건 위험이 있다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 손으로 음식에 중금속을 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캔에서 녹아나온 주석 같은 중금속을 함께 먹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이건 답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통조림 캔을 일단 열었다면 그리고 음식이 남았다면 그 즉시 귀찮으시더라도 유리 용기나 플라스틱 밀폐 용기에 남은 음식을 전부 옮겨 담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단 1시간이라도 개봉된 캔째로 냉장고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통조림은 원래 멸균 상태로 포장된 음식입니다. 그 말은 한번 공기에 노출되면 다른 음식보다 오히려 더 빨리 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유리 용기에 옮겨 담은 통조림 음식도 단 하루 이틀 안에는 무조건 다 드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10가지 음식을 모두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내용도 많았고, 아, 내가 평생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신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어쩌면 여러분들을 조금 불편하게 혹은 불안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하면 도대체 뭘 어게 하라는 거냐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30분 가까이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절대로 여러분을 겁주거나 냉장고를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동안 만능이라고 굳게 믿어왔던 냉장고가 사실은 사용법이 따로 있는 섬세한 도구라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냉장고는 마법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그 원리를 알고 똑똑하게 사용해야 하는 기계일 뿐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것은 버섯, 마늘, 견과류, 고춧가루는 냉동실로 보내야 보약이 되었고, 어떤 것은 고구마, 감자, 토마토, 양파는 오히려 실온에 둬야 안전했습니다. 또 어떤 것 통조림은 다른 그릇에 옮겨 담는 작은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1년 뒤, 10년 뒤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결정하는 거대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냉장고를 가족을 해치는 독 창고에서 가족을 살리는 진짜 보약 창고로 바꾸는 건강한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다 기억하기 힘드시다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냉장고를 정리하실 때마다 한 번씩 다시 꺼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귀한 정보는 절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내 소중한 가족들, 이웃들, 그리고 친구분들에게도 너희 집 냉장고는 괜찮니 하고 물어보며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 주세요. 오늘 가장 충격적이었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이미 이렇게 보관하고 계셨던 분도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